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피젯스피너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이런 뽑기로 이렇게 육각형 모양의 이 박스를 뽑아서 피젯스피너를 뽑는 것인데요. 이게 그냥 뽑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밀어서 뽑는 겁니다, 여러분. 밀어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뽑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피젯스피너 외에도 다양한 피젯스피너 모양이 있고 뭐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이런 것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야광 피젯스피너 한번 뽑아볼게요. 쓰리, 투, 원. 아, 갑니다. 쓰리, 투, 원. 어, 어, 뽑나? 아, 이거 떨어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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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어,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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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려. 아, 이거 뭔데. 진짜. 어, 되네? 오, 됐다, 됐다. 쟤 떨어지지 마마. 어, 밀어, 밀어, 밀어. 또, 아. 쓰리, 투, 원. 어, 맞았다. 떨어지나? 아, 아쉽다, 아쉽다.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어, 됐다. 어, 됐다, 이거. 오, 그래. 떨어뜨리지만 마. 아, 쓰리, 투, 원. 왔다. 왔다, 이거. 떼지 말고, 여기서 떨어뜨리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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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미나, 미나? 어, 아! 어, 됐다. 하! 어, 됐다. 잡히나? 아, 갑니다. 하. 아, 뭐야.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야, 안 떨어져. 안, 안 떨어져라. 아. 오, 잘 잡혔다, 이거. 뽑았다. 어, 볼게요. 어, 잡았다. 아, 간다. 아, 아, 앞에 갔는데. 어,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떨어졌어요. 어, 뽑나? 아, 갑니다. 어, 됐다. 잡혔다, 이거. 됐다. 아, 이거 잘만 떨어져라. 잘 떨어져라. 어, 그래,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 어, 안 됐다. 아, 아, 왜 계속 뒤로 가지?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신중하게. 어, 어, 아. 갑니다.
쓰리, 투, 원. 어떤 거 뽑을까요? 첫 번째니까 일단 이거 뽑아볼게요. 저 포켓몬 갑니다. 오, 뽑았다. 아, 떨어뜨렸네. 아쉽다. 저 도전해볼게요. 갑니다. 어? 안 떨어뜨리나? 아, 아쉽다. 자, 포켓몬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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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위치가 약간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딱 맞춰서 해볼게요. 맞죠? 위치? 갑니다. 어? 잡았다, 이거. 잡았다. Ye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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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저 왜 떨어지는데? 대체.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갑니다. 쓰리, 투, 원. 오오오, 되나, 되나. 제발, 제발. 아이. 아, 좀 이때 딱 뽑아주지. 아쉽다. 갑니다. 조금 더 앞으로 하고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조금 더 옆으로 갔어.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안 돼요.
대박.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왜 계속 옆으로 가지? 위치를 조금 더 왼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인형 뽑기.
갑니다. 쓰리, 투, 원.
어, 인형 뽑기 방.
어? 뽑히나? 제발. 아.
여보, 제가 할래. 피아피가 꼭 뽑으면
이거 어려워.
갑니다. 쓰리, 투, 원. 잡다. 잡다.
근데 이거
떨어졌어.
왜, 왜, 진아, 왜?
자, 됐어. 이제 하나만 더 뽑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카카오 프렌즈 피젯스피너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그 다음에 제발. 어, 뽑았다. Yes. 떨어지지 마, 제발 조금만. 오, 됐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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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Yes. 어, 여러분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카카오 프렌즈 가방걸이 획득했습니다. 얘는 일단 여기다 둘게요. 어, 드디어 뽑았습니다. 하나. 어우. 하나 뽑았고요.
이건 우리 있는 거다, 다. 피젯스피너.
없는 것도 있어.
어떤 게 없어, 우리.
갈게요. 하나, 둘.
이거 캐릭터 있는 거.
아이, 캐릭터는 저거는 뭐 별거 아니야.
아,
아빠 이거 진짜 어렵지.
감사합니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빠, 해줘.
쓰리, 투, 원.
어려운 거야.
어, 됐다.
어? 캡틴 아메리카 피젯스피너 우리 집에 있는데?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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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래, 밀어, 밀어. 아, 진짜 아쉽다. 아,
그래, 비켜.
나도 하고 싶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왜 저렇게 앞에서 찍어?
얘 이런다. 이거 잘 잡아야 돼. 해줄래?
갑니다. 쓰리, 투, 원. 가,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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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 어.
아니.
갑니다. 여러분. 쓰리, 투, 원. 그래, 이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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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나? 잡나, 잡나? 아, 그래도 뽑을 거 하나 생겼어요. 괜찮아요? 아, 여러분 벌써 세 번 남았어요. 아, 막 엄청 막 하다 보니까. 갑니다, 이거. 쓰리, 투, 원. 어, 잡았다.
진짜 잘 뽑는다.
예, 예. 아, 아. 아, 뭐야. 여러분, 이게 두 번 남았는데요.
하나 없는 것 같아.
두 번 다 성공하면 좋겠다.
없는 것 같아. 오.
쓰리, 투, 원.
이렇게 잘 나야 돼. 하나만 더.
어, 아.
더 올려줘. 여기 앞에 있잖아. 이거 그거야.
갑니다, 여러분.
이것도 뽑고 싶다.
마지막 기회.
야광, 야광.
그거 떨어질 것 같아.
주원이 뽑아주네.
우리 집에 야광 있지.
이거 잘하네.
에이. 아, 아 여러분 지금 만 원을 넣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여러분 여기 발광 가방걸이를 하나 뽑긴 했습니다. 아, 오늘 피젯스피너 뽑으려고 했는데 못 뽑았지만 그래도 이거 하나 뽑았네요. 튜브 튜브. 오늘 피젯스피너 뽑으려는데 피젯스피너는 하나도 못 뽑고, 아, 여기 가방걸이만 뽑았어요. 아, 진짜 오늘 너무 아쉬워요. 오늘 피젯스피너 뽑으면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못 뽑아서 정말 아쉽네요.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더욱 많이 뽑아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이린TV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